제가 제일 막내니까 눈치껏 잘 해보겠습니다. 튀기는 건 기가 막히게 튀기는데 이제
기가 막히게 해주시죠?
튀기는 게 제일 중요해.
튀기는 건 자신 있습니다. 미리 연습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한 100조각 정도 튀긴 것 같아요. 몸에 기름 냄새 날 때까지 진짜 열심히 튀겼어요.
3초 정도 있다가 붕 뜨면은 뽑아도 될 것 같습니다. 굽겠습니다.
너는 밥을 퍼줘. 내가 이걸 디피를 예쁘게 할게. 잠시만요. 튀기고 있습니다.
오, 맛있다. 살짝 뿌듯했습니다.
먹어볼까요? 맛있네.
냉동인데 그러니까 이게 냉동 같은 느낌이 안 든다. 소스도 신기한 맛이 맛있다.
대원분들이 먹을 때 맛있게 드셔주셨고 나름 그래서 혼자 나름 살짝 뿌듯하긴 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요리를 해준 것도 처음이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한없이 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은 또 불이 미친 듯이 올라와야.
그 아사도 화덕 담당, 언제 제가 그 아사도 화덕을 사용을 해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배워봐도 돼요? 먼저 그렇게.
그러면은 불 피는 거 배워봐도 돼요? 네, 한번 배워봐도 돼요?
그래서 기분 좋게 시작은 기분 좋았습니다.
This is fire.
오케이. It's really hot. Careful. 아, this is like.
Yes, yes.
아. 불이 바로 죽어버리네? 아, 이렇게 하면 꺼지는데. 아, 이렇게 하면 꺼지는데. 이렇게?
거기다 넣으시라고.
그라시아스. 불이 조금 더 세도 된다 그랬으니까. 그라시아스. 그리고 고기를 가져오고, 쌤 이거 다 가져갈게요. 그럼 이제 굽습니다. 뭐야 이거? 불 진짜 세네. 여기다 고기 놔도 돼요? 고기 올려놓자마자 타요. 일단 자,
아사도 화덕을 그냥 캠핑장에서 이렇게 뭐 불 지피는 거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했죠.
우리가 6시 반까지 내가 굽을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정말 니 할 수 있니? 이렇게 <laughs> 뭐 모를 땐 해보고 빨리 올리는 게 관건이야.
처음 써보는 화덕이라 익숙하지 않아서 불 조절이 쉽지 않더라고요.
아, 불이 너무 약해. 종협아. 아, 큰일이네. 아, 봐봐. 안 있잖아. 불 너무 약해서. 저 정도면은 한 몇 시야? 6시?
저 사람들 제때 밥 못 먹는데.
무조건 대원분들의 식사 시간에 맞춰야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자, 이게 한 가지 일이 아니네. 아, 그렇지. 이거지. 더워, 더워. 미친 듯이 더워.
됐어. Amazing!
오, 맛있는 냄새. 바로 나가면 되죠.
Hacia pequeño saltamonte.
Igual ahí cubiertos de madera tarjetas.
여기. 여기.
Inglés. Bonito. Salido del río.
이 guys more? Thank you. Gracias. Gracias. Thank you. 근데 형, 가지는
이거 깍둑 썰기 해달라고 했는데.
네, 맞아요. 그러니까 물로 씻어서 꼬다리만 자른 다음에 착착착착 착착 십자가 이렇게 썰면 될 것 같아요.
자르고? 응? 아, 오케이. 그거 너가 하면 되겠다. 그거 너가 하면 되겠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뒤로 갈수록 좀 두껍게.
감사합니다.
크기를 잘 모를 때는 내가 사 먹는다고 생각해.
제가 할까요?
할 수 있겠어? 잘 봐. 제일 가운데 딱 해서 앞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딱 잘라줘. 그럼 반 갈라지지? 그럼 양쪽이 이렇게 손가락 나오면 눈깔. 하나, 둘. 가운데가 이빨. 띄어. 깔끔해지지? 쉽지. 재밌지?
해보겠습니다.
참 쉽죠?
사랑합니다.
채종협 대원이 정말 많이 늘었어.
이야. 제 인생 오징어 손질 처음 첫 손질입니다. 놓고 자르고 이빨도 착, 착, 착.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징어.
준비해야지 이제.
어떻게 물기만 다 빼놓으면 돼요?
물기만 빼놓으면 돼.
밥, 쌀.
쌀. 밥솥도 없을 거야. 전기밥솥.
헉, 밥솥도.
아, 그죠. 근데 뭐 복불복 할 거는 밥솥 갖고 할 수 있으면 갖고 와.
재료가 중요하긴 한데 제일 중요한 것도 밥이거든요.
어. 밥이지, 밥.
근데 밥이 망하면 안 되니까
제가 밥솥 챙겨가겠습니다. 끈으로 노끈 같은 걸로 매서라도 가져가겠습니다. 일단 저 밥부터 조금 먼저 해보겠습니다. 지나가도 될까요? 으이짜.
사실 밥은 밥통이 해주니까 씻는 것만 깨끗이 씻자. 밥통을 믿고 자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케이, 밥 끝.
팀워크가 너무 좋았어요 오늘. 특히 채종협 대원은 김밥 재료 끝나자마자 청소 싹 해버리잖아요. 이거 한번 씻어줘.
좀 씻어주세요.
바로 씻어요 지금?
네.
바로바로 그냥 설거지 해버리니까 얼마나 이뻐요. 종협이가 확실히 설거지는 잘해요.
종협이 밥도 잘해요.
자, 이제 밥 뒤집어줘야 되는데
다 됐어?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밥이 설익었어요. 좀 많이.
아, 김밥은 밥이 생명인데.
물량을 맞췄는데도, 그리고 이렇게 바닥까지 이렇게 다 뒤집었는데도 좀 설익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눈치 이렇게 슥슥 보면서
뜸들이면 딱이겠다.
일단 빨리 수습해야겠다. 정말 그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아무한테도 안 들키고 그냥 물을 넣어야겠다. 그런 생각 했습니다.
저격은 살짝 지니까 삭삭삭삭삭 하면 잘 맞겠지?
아, 너무 잘 돼가지고 아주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됐더라고요. 제가 딱 원했던 그 김밥 밥, 네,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예쁘게 싸야지. 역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그랬어요.
미안해. 협상아 빠른데?
네? 아니에요.
빨라, 협상아.
아, 종엽이가 소리 없이 강하다, 야.
아니요.
아, 그러니까요.
가야 할 길이 멉니다.
근데 7시가 다 돼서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세팅해, 빨리 가서.
제가 가서 세팅할게요.
어. 너 몇 개인지 얘기하고 가.
저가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일곱,
15개?
야,
19개입니다.
어?
19개?
네.
야, 종엽이 1등 하겠는데?
19개입니다.
19개?
네.
야, 종엽이 1등 하겠는데?
후다닥 세팅하겠습니다.
어떻게 19개를 만드는 거야?
종엽이 19개.
어떻게 저렇게 빨리 쓰지? 종엽이? 밥이 두껍나?